네, 엄마님 자동 감사합니다. 네, 엄마님 자동 두 장. 예, 여러분들, 예, 정말 고맙고요. 예, 여러분들 좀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고 댓글로 좀 응원의 메시지 좀 한 번씩만 해주시면, 예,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예, 하루하루, 예, 많이 좀 힘드네요. 솔직히 하루하루 일 등이 돼야 되는데 안 되니까. 예, 여러분들 꼭 일 등 하시고 일단 여러분들 좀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이제 천천히 보십시오, 형님들. 네, 여기서 보니까 뭐 이렇게 뭐 제가 이거 하-, 표시한 거 아닙니다. 엄마님이 표시한 겁니다. 예. 저는 뭐 그, 그 끝수를 보고 싶지 않습니다. 저는 이팔, 삼팔, 이렇게 일팔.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이렇게 동, 동수, 같은 숫자, 예, 같은 숫자 삼각, 삼각수로 좀 많이 보거든요. 예, 저 개인적으로는, 예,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본다. 예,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는 뭐, 저 이십사 번이 대각이고요. 자, 이십사 번이 대각이고, 삼 번이, 예, 맨 가운 A, A벌에 일구벌에, 네, 뽀뽀 있죠. 삼, 삼 번, 이십사 번 대각이고, 그 다음에 이십팔 번이 또 대각이죠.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사십오 번이 육구벌에 뽀뽀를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한 장 더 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보니까 음, 자, 삼십삼 번이 대각입니다. 삼삼이 대각, 사구벌 오구벌에 삼삼이 대각이고, 자, 사십일 번이 칸뜨기, 두 칸뜨기. 자, 사십일 번 칸뜨기, 사십일 번 칸뜨기, 사십일 번 육구벌의 칸뜨기입니다. 예, 그리고, 그리고 삼십일 번이 대각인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삼십일 번, 저기 멀리 삼십삼 번 대각이고요. 네, 삼십삼 번 대각. 자, 이렇게 마치겠습니다, 형님들. 네, 감사합니다. 어머니 고마워요.